자, 또 8월달 모니모가 돌아왔어요. 이거 신청하신 분들은 목표 걸음 이렇게 5,000보 이상이면 받을 수 있고, 또 친구와 함께 걷기 신청했으면 서로 간에 해가지고 신청했으면 하루에 10,000보 이상 걸으면은 둘 다 젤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니스쿨 혜택에서 모니스쿨 선택하시고 상식 영역 1교시 이거 선택하시면 정답은 파이어족입니다. 파이어족. 이렇게 정답 맞춰서 젤리 받으시고 빙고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만에 스페셜 젤리 받을 수 있는 빙고죠. 이렇게 빙고를 완성하면 스페셜 젤리는 다음 달 15일인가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스티커는 눌러서 관심 소식에, 왜냐하면 이건 3일 연속 들어와야 되는데 요거에다 스티커를 붙여버리면 오늘 하루에 다 끝낼 수가 있죠. 다른 거 마무리하면 삼성금융 혜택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미션 바로가기 나옵니다. 미션 바로가기 눌러주시고 혜택에서 삼성금융 혜택부터 해가지고 요 네 가지를 다 읽어주십시오. 쭉쭉쭉쭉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돌아가서 빙고 스티커 받았으니까 스티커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거기에 스티커 가서 딱 붙습니다. 다음 소비 분석입니다. 마이자산 소비에서 분석 확인하기. 마이자산 소비에서 분석 요거 누르셔도 되고, 위쪽에 소비 누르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분석을 눌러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왜 안 되냐 그러는데 요 분석을 눌러야지 이걸 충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티커 또 있으면 딱 붙여주시고, 모니모니 더보기에서 모니모니 확인하기 이거 눌러주셔도 미션 바로 가기에서 모니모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환전지갑 더보기에서 환전지갑 확인하기, 더보기에서 환전지갑 눌러주시고 확인하고 다시 가서 스티커 붙여주시고, 산책 투데이에서 오늘의 소식에서 산책지수, 오늘의 소식에서 산책지수 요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포인트 모으기 혜택에서 포인트 모으기 배너 확인하기, 포인트 모으기 요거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연금 분석, 마이자산 연금에서 분석, 역시나 연금 누르시고 제가 말씀드렸죠. 분석까지 눌러주시고, 다시 돌아가서 스티커 왔으면 스티커 붙여주시고, 신용관리 더보기에서 신용관리 확인하기, 더보기에서 신용관리 요거 눌러주시고, 그래서 스티커 받고, 이러면 빙고가 딱 완성이 됐습니다. 스페셜 젤리는 다음 달 15일날 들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늘 해가지고 모았던 젤리 현금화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